네, 안녕하세요. 어, 한국어 교육과정론 음, 일 주차 일 다시 삼 시작은 하겠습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는 우리 한국어 교육이 어떠, 어떻게 발달을 해왔는지 그리고 지금까지 어떤 변화를 이루어졌는지 어, 살펴봤고요. 어, 그리고 학습자의 어, 학, 한국어 학습자 분류 그리고 한국어 교육기관의 어, 뭐 종류, 아, 분류에 대해서 음, 말씀이 드렸죠. 여러분 기억나요? 네. 학습자 분류는 어떻게 분류를 할 수 있을지, 예, 그 학습자 집단의 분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홉 개로 분류를 할 수 있고, 그리고 교육기관은 이렇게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음, 분류를 할 수 있다고 지난 영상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중요한 개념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한국어 교육과정의 개념입니다. 어, 먼저 교육과정의 개념을 같이 볼까요? 음, 교육과정은 어, 영어로 커리큘럼이라는 단어가 쓰고 있어요. 그럼 이 커리큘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교과 내용은 가르침뿐만 아니라 교과 내용은 가르침뿐만 아니라 자료, 장비, 평가, 교수, 교사, 연수를 포함한 교수 과정 전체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음, 선생님이 조금 더 쉬운 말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교과 내용은 가르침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우리는 뭐 조리학과 같은 경우에는 가르친 내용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유럽 요리라든지 아니면 뭐 아시아 요리, 음, 뭐 동양 동양에 관련되는 유명한 요리라든지 아니면 뭐 서양 요리, 이것은 내용만 가지고 하는 것은 교육 과정이 아니에요. 그 외에는 자료도 포함해요. 자료는 예를 들어서 교재 같은 거, 음, 한국어 교재 같은 거는 뭐 한국어 뭐 경이 한국어 말하기 아니면 뭐 한국 어, 외국인을 위한 뭐 발표와 토론 책이라든지 그런 교재가 있잖아요. 아니면 교수가 직접 개발하는 여러 가지 자료가 있잖아요. 그리고 장비, 어, 여러분이 뭐 어떤 수업을 들으려면 장비가 필요하잖아요. 뭐 교신도 필요하고 프로젝터라든지 뭐 칠판, 어, 또는 지금은 온라인으로 학습을 하려면 어, 컴퓨터도 필요는 하게 되잖아요. 뭐 교수 연수, 음, 뭐 교사 양성이라는 것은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 과정이라는 것은 전체 과정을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언제, 음, 언제, 누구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르칠 수 있는가 라는 것은 관련되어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은 어느 학과를 다니고 있죠? 한국어 교육학, 아, 한국어 학과를 다니고 있잖아요. 그러면 한국어 학과의 교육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언제는 가르쳐요, 여러분? 어, 언제보다는 몇 년 동안은 한국, 한국어 학과를 다, 다니면 될까요? 보통 우리 사 년 동안은 다녀야 되잖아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까지는 다녀야 어, 졸업을 할 수 있고, 누구에게? 네, 어, 유학생에게, 그죠? 유학생, 뭐 중국 유학생, 베트남 유학생, 그리고 보통은 우리 어, 보통은 토픽 삼 급 정도가 가지고 한국어 학과는 입학은 가능해요. 근데 어, 특별한 경우 같은 <laughs> 경우에는 토픽이 없어도 음, 뭐 일 년 동안 연수 과정이 끝나면 어, 한국어 학과에 입학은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엇은 가르쳐요? 여러분 지금 무엇은 공부를 하고 있나요? 음, 그것은 바로 어, 교과 내용이에요. 어, 여러분은 한, 한국어 학과에 와서 어떤 과목을 공부하는지, 그리고 교수님들이 어떻게 여러분에게 가르치는지, 음, 그것은 다 포함을 해서 교육 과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교육을 주도하는 기관에서, 그죠? 교육은 주도하는 기관에서 그 기관의 목표, 목표에 따라서 체계적으로 개발하고 조직하는 교육 내용, 활동으로서 이에 관한 계획이나 프로그램은 일컫는 말이다. 네, 그러면 좀 이따가 우리 한국어 학과의 홈페이지 들어가서 한국어 학과의 그 교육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어, 살펴볼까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이 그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어, 교육 과정하고 교수 요목이 좀 약간이 그 혼동해서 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모르는 학생이, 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면 교육 과정이 더 넓은, 어, 더 넓은, 어, 잠시만요. 교육 과정이 더 넓은 그 개념이에요. 그래서 교육 과정하고 교수 요목에 비하면 교육 과정이 더 넓은 개념이고 교수 요목은 그 교육 과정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아, 미안해요. 교육 과정이 교수 요목을 포함은 하고 있어요. 어, 이거 보시면 교육 과정은 교육 프로그램의 계획, 시행, 평가, 관리 관련되는 거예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계획은 해서 음, 뭐 어떻게 가르친 것인지, 몇 년 동안 가르치는지, 어떤 내용을 가르친지, 어떤 방법으로, 어떤 교수법으로 가르치는지, 장소는 어디 있는지, 이것은 다 계획은 한 다음에 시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시행을 한 다음에 평가, 그리고 어, 시행하는 과정 전체적으로 관리를 한 필요가 있어요. 이것은 전체적으로 관련되는 거고, 근데 교수 요목은 그냥 내용, 선정, 조직에 중점을 둔 조금 더 좁은 그 개념입니다. 음, 네, 내용, 설정, 조직. 어, 교수 요목은 쉽게 말씀드리면 가르치는 내용이에요. 음, 가르치는 내용. 이것은 바로 교수 요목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떤 내용을 가르치는지 교수 요목이라고 하고, 그리고 그 내용은 조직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위계화. 그 내용은 음, 그 순서대로는 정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한국어 문법을 가르치면 그 문법은 어려운 문법은 나중에 가르치고 쉬운 문법을 먼저 가르치잖아요. 그리고 쉬운 문법뿐만 아니라 필요성이 조금 빈도, 빈도가 높은 문법, 정말로 필요한 문법은 먼저 가르치잖아요. 그것은 정해놓은 거예요, 순서. 그래서 교수 요목은 단지 가르치는 내용이지만 교육 과정이 어때요? 가르치는 내용뿐만 아니라 음, 어, 어때요? 뭐 자료도 포함하고 평가도 포함하고 장비, 교수 연수 전체적으로 포함이 되는 내용이에요. 더 넓은 어, 범위죠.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스텐 이 사람에 따르면 교육과정이란 목표, 내용, 전략, 기술, 교수 학습 자료뿐만 아니라 시간적, 순서적 배열과 사회적 조직과 평가 과정은 전제는 이렇게 어, 전반적인 계획이라고 볼, 어, 이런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어떤 나 우리 교육, 한국어 교육 어, 그 호남대 한국어학과의 교육 과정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내용을 하는지, 어떤 전략이 있었는지, 어, 그리고 뭐 시간적이나 순서적으로 어떻게 배열하는지, 일 학년에 어떤 과목을 공부하는지, 이 학년에 어떤 과목을 공부하는지, 그리고 이렇게 가르치고 나서 또 평가를 하는 것은 전체적인 계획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어, 교육 과정은 언어 학습, 학습 목적, 경험, 평가, 교사와 학습자의 관계, 일반적인 진술을 의미하고, 근데 교수 요목을 교실 상황에서 실제적인 무엇이 이루어져야 하는가 관계보다는, 그래서 관계된 것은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인 거예요. 그리고 작은 거. 알겠죠, 여러분? 하나는 교육 과정은 좀 넓은 범위이고 교수 요목은 작은 범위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교육 과정 안에서 교수 요목이 있어야 들어가는 거예요. 음, 교육 과정은 이렇게 크는데 만약 이렇게 크고 어, 교수 요목은 이렇게 안으로 <laughs> 들어가는 거죠. <laughs> 네. 다음에 그러면 한국어 교육 과정이 무엇인가?
음, 같이 볼까요? 그러면 아까 말씀을 드리면 교육과정은 광의, 광의라는 것은 좀 넓이, 그 좀 넓은 범위로 말씀을 드리면 어떤 교육기관의 학습 프로그램 전체를 의미하는 거고, 좁은 의미에서 하나의 교과에서 가르쳐야 하는 실제에 규정해 놓은 것. 예를 들어 이거 좀 어려운 말인데 예를 들어서 어, 뭐 어학당에서 이번 봄학기 음, 교육 과정을 만들어야 돼요. 이번 봄학기는 입학하는 학생들에게 어떻게 한국어를 가르쳐야 되냐. 어, 이 봄학기 교육 과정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봄학기 교육 과정뿐만 아니라 뭐 이번 봄학기에는 초급 학습자는 입학은 해요. 그러면 초급 학습자를 위해서 초급 교육 과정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들어오는 학생들이 주로 음, 그 말하기, 어, 한국어를 말하는 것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싶어요. 그러면 말하기 교육 과정도 만들 수 있어요. 즉 교육 과정이라는 것은 한 학과의 전체 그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그리고 조금 더 그 작은 작, 작은 범위로 어, 이렇게 어, 정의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게 한국어 교육 과정은 이게 개념이에요, 여러분. 한국어 교육 과정은 한국어 교육의 전체적인 방향성을 선정하고 음, 어떤 방향으로 나가는지 그 방향 내에서 달성하고자 하는 구체적인 목표를, 목표가 있어야 되죠. 목표를 제시를 하고 이 목표를 성취를 하기 위해서 적절한 학습 내용을 선정하고 교수 학습의 방법을 제안을 하면서 실제 교육 결과를 통해서 피드백 효과를 얻기 위해서 적절한 평가 방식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음, 그러면은 어, 몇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방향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방향성에서 목표가 있어야 되고 이 목표를 하기 위해서 어떤 학습 내용이 있어야 되고 학습 내용 위에는 어떤 방법으로 이 내용은 가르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가를 포함이 되는 거죠. 다섯 가지가 포함이 되었어요. 네, 그러면 이렇다면 교육과정을 개발을 하는 과정에서 어, 적절성, 적절성, 체계성, 효율성, 효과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건 뭐냐면 적절하다라는 것은 교육과정을 개발은 하, 해요. 근데 누구를 위한 교육 과정인지 적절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하는 사람이 원하는 것은 가르쳐 줘야 되지 그것은 적절한 교육 과정이고요. 적절성을 보장할 수 있는 거고 어, 학습자는 공부 별로 관심이 없는 내용 아니면은 이런 내용을 공부를 하고 나서 나중에는 하나도 도움이 되지는 않아요. 그러면 적절하지는 않은 거죠. 체계성이라는 것은 음, 통일성이 있어야 돼요. 어, 예를 들어서 일 학년 이런 과목을 가르치되 그러면 사 학년에서 조금 더 뭐 어려운 과목을 가르 배열은 잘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다면 뭐 효과적으로 효율성 있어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는 교육과정 한번 만들어서 쭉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이 책임하는 사람, 뭐 학과장님이나 교수님들은 그리고 뭐 교육 정책에서 만드는 사람이 끊임없이, 그죠? 끊임없이 모색하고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냐? 늘 고민을 해서 해야 하는 내용이에요. 음, 한 번에, 한 번에 개발해서 쭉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네, 그러면 다음 내용으로 한국어 교육과정의 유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한국어 교육과정은 어떤 유형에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그 유형은 나눌 때는 그 이렇게 나눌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한국에서 있는 한국어 교육과정, 그리고 국내, 이거 국내라고 해요. 지금 우리가 한국에 살고 있으니까 국내 한국어 교육과정이라고 하고, 그리고 해외, 그죠? 뭐 중국에 있는 한국어 교육과정, 뭐 베트남에 있는 한국어 교육과정은 해외 한국어 교육과정으로 뭐 이렇게 유형을 나눌 수도 있죠. 또는 음, 이제 그 대학 대학에서 있는 그 어떤 한국어 학과에서 한국어를 가르 공, 공부하는 학생은 한국어 학과 전공 학생이잖아요. 그것은 정규, 정규 교육 과정이고, 그런데 어떤 뭐 사설 학원에 가서 아니면 유튜브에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학생이 뭐 독학하는 사람은 이것은 비정규 교육 과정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유형이 되게 다양해요. 그죠? 음, 우리 기준에 따라서 되게 다양해요. 뭐 목적에 따라서, 뭐 상대 공부하는 학습자에 따라서, 뭐 장소, 어, 또는 뭐 가르치는 기관에 따라서 되게 다양하게 유형을 나눌 수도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선생님이 말씀을 드리고, 근데 그렇다면 이제 각 기관마다는 다 자기에게 맞는 상황에 맞는 것은 만들어 만든잖아요. 어, 우리 학교는 이런 교육 과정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학생을 가르쳤어요. 그러면 되게 다양해요. 그런데 문제는 기준이 된 만한 것이 아직 없는 거예요. 그 참조 기준, 참조, 어, 참조.
음, 참조 기준이 되는 교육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각 기관마다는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다 보니까 통일성이 없고 그리고 참조한 말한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가 단위에서는 어, 교육과정은 좀 통일성 있는 교육과정은 하나 만들어 보고, 그래서 이것을 만들어 보는 것은 바로 표준적 교육과정이라는 거예요. 정책적으로. 그래서 만들어진 것은 음, 이천십 년, 뭐 이천십삼 년 거쳐서 만들어진 것은 국제통용 한국어 표준 모형을 만들었어요. 한국 정부에서, 한국 정부에서 국제통용 한국어 표준 모형을 만들었어요. 이것은 음, 만들어서 어, 지금은 계속 개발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만들었어요. 예, 만들었고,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음, 다양한 국가와 기관들에 따라서 이렇게 지금의 교사의 수준이나 한국어 연수 정도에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어, 자체적으로 교육 과정을 수립을 그 이런 것은 그 한지라도 이렇게 조금 어, 국가적 차원에서 표준화된 교육 과정을 제시하고 여러 기관이나 학습자의 상황에 맞게 다양한 방향으로 이루어지되 기준점과 표준이 될 수 있도록 한국어 교육 통일성을 부여하는 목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즉, 이 어, 국제통용 한국어 표준 모형을 만드는 이유는 모든 기관, 모든 학습자는 같은 내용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획일화된 교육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뭐냐면 조금 더 통일성 있게, 그리고 어, 참조, 참조 기준, 참조, 음, 다른 기관은 이 모형은 참조할 수 있을 만한 어, 기준 마련하는 것은 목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물론 이 표, 국제통용 한국어 표준 모형을 만들려면 물론 장단점이 다 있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국제통용 한국어 표준 교육 모형은 어, 아마 음, 한 십 주, 십 주차 정도, 십 주차 이후에 어, 아예 선생님이 그 전체적으로 소개를 한 예정이에요. 하, 하지만 잠깐, 잠깐만 보여드리면 음, 이 파일이 있거든요. 필요하시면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이 파일은 뭐냐면 국제통용 한국어 표준 교육 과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국립국어원에서 만들었, 만들었던 교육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어떤 것이냐면 음, 지금은 학습자들이 아주 다양하고 교육 환경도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교육 과정도 각각마다 다 달라집니다. 음, 음, 그래서 우, 우리는 지금 어, 전반적 교육 전반의 기본 원칙과 객관적인 기준이 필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제통용 한국어 표준 교육 과정은 다양한 교육 환경에 맞춰서 이렇게 변형 적용을 될 수 있는 대표적인 참조 기준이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목표이고요. 네, 어, 그리고 이게는 어, 한국어 참조 기준 교육 과정 목표는 어, 이렇게 보통 우리가 어, 단계로 나누었잖아요. 뭐 초급 단계, 중급 단계, 고급 단계, 그리고 고급 단계 외에는 육 플러스 급 단계가 있고, 그리고 보통은 이런 뭐 이렇게 보면 그러면 일, 일 급부터 육 급까지, 어, 일 급부터 육 급까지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면, 그러면 일 급 학습자들은 어떤 목표로 가지고 어, 완성을 해야 되는지, 예를 들어서 뭐 삼 급 같은 경우에는 일상적인 생활에서 자주 마주치는 문제는 대부분 해결할 수 있고, 뭐 친숙사회적에서 맥락에서 요구된 과제는 어느 정도를 해결할 수 있다. 이거는 일관적인 목표이고요. 그리고 뭐 언어 기술 목표는 일 급에서 듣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 말하기는 어떻게 돼야 되냐, 읽기, 쓰기, 음, 이런 어, 뭐 그리고 어떤 문법을 공부해야 되는지, 음, 음, 그죠? 어, 잠시만 이거 예를 들어서 이 급 같은 경우에는 쓰기, 뭐 듣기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하는 주제와 대화를 이해할 수 있고, 어, 자주 가는 장소에서 흔히 접하는 담화 주요 정보를 이해할 수 있다. 이런 것은 그 국제통용 국제통용 그 표준 교육 과정에 관련되는 내용이에요. 더 자세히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일 급에서부터 육 급까지 어떤 문법을 공부해야 되는지, 어떤 문화를 공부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는 어, 제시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의 내용은 둘이 다음 시간에서 공부를 할 거예요. 어, 그렇다면 이제는 어, 그러면 이 국제통용 한국어 표준 교육 과정을 만들었는데, 그러면 장단점이 있잖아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되게 상세하게는 만들었어요. 어, 그러면 이렇게 좀 골친화를 기다리, 어, 기대를 할 수 있는 반면에 좀 약간 유동성에 줄여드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다양화를 줄여드리지 않은가라는 그런 우려도 있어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음, 표준적 교육과정, 한국 어, 표준적 교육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한국어 교육과정의 다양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까요?
한국어 교육 과정의 분류는 다양한 기준에서 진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국내 한국어 교육 과정, 국외 한국어 교육 과정, 어, 뭐 정규 교육 과정, 비정규 교육 과정으로 나눌 수 있지만 이렇게 음, 음, 표를 여러분 표를 보시면 어, 우리는 조금 더 어, 교육 과정에 구분하는 그것은 뭐 여기 뭐 음, 다섯 가지의 교육 과정으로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순수 어학 교육 목적의 교육 과정이에요. 어, 이거는 쉽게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 그냥 어학당, 그죠? 어학당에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사람들이에요. 이거 순수하게 그냥 한국어 의사소통 능력을 배양하는 목적으로 가지는 순수 어학 교육 목적 교육 과정이 어, 첫 번째로 음, 분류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조금 더 한국어 교육 전공 목적은 교육 과정 있잖아요. 이거는 바로 한국어 교육 전문 인력의 배양, 한국어 사용 직무 수행 능력의 배양. 이것은 바로 지금 여러분이 공부하고 있는 교육 과정이 바로 전공 목적의 한국 교육 과정이잖아요. 여러분 공부하는 그 어학당에서 그냥 단순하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것이지만 지금 한국어 학과에 들어오면 전공도 배워야 되고 앞으로 한국어 교사가 되면 어, 어떤 뭐 지식이나 어떤 어, 어떤 지식이나 아니면 어떤 관련되는 전공 지식 같은 거는 습득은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한국어 교육 전공 목적의 교육 과정입니다. 또는 학문 목적의 한국어 교육 과정도 있어요. 어, 좀 특별하게 뭐 유학생이라든지 조금 뭐, 음, 뭐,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앞으로 한국어 통번역이 되고 싶어요. 그러면 이게 좀, 어, 통번역사가 될 수 있는 학문 목적의 교육과정, 한국어 교육과정도 만들 수도 있죠. 밑에는 직무 수행 능력 제고 목적의 교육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직무 수행에 필요한 한국어 능력 배양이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하, 외국어, 아, 한국어를 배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보통은 외교관, 외교관 알죠? 음, 외교관이 미국, 뭐 외교관이 한국에 와서 어, 한국, 한국 내에서 그게 생활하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 이 사람들이 어, 자기 하는 일은 수행할 수 있도록 어, 가르치는 것은 목적은 가지는, 가지는 거죠. 민족 교육 목적의 교육 과정도 있는 거고, 이거는 뭐 한국어를 통한 민족 교육 외교는 아마 재외 동표를 해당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어, 저는 이렇게 한국어 교육 과정의 다양성, 그리고 한국어 교육 과정의 유형, 그리고 어, 그 개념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음, 다음 시간에는 우리 계속해서 그 대학 부설 교육기관의 한국어 교육 과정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음, <clears throat> 어, 그냥 소개해드릴까요? 지금 다음 시간에 넘지 <laughs> 많지는 않아요. 남은 내용 많지는 않아서 어, 계속 할까요? 음, 대학 부설 한 교육기관의 한국어 교육 과정에 말씀을 드리자면 음, 이거는 예시예요. 음, 아까 선생님이 여기 몇 번부터 잠시만 여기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교육 과정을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예시 하나는 예시를 드릴게요. 음, 예시는 드리면 우리 지금 뭐 경희대, 고려대, 서강대, 서원대, 연세대, 이화여자대에서 그 어학당이 있잖아요. 순수 어학 교육 목적에 가지 가 순수 어학 목적으로 어, 하는 교육 과정이 그 이런 대학교에서 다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 교육 과정 명칭은 뭐 정규 학기 보통은 십 주 하잖아요. 여러분 어학당에 공부하면 다 알아요. 십 주 과정이고 한 주 오 일 그리고 이백 시간은 공부를 해야 어, 정규 학기에 한 어, 정규 과정을 하나 끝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특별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저녁반, 연구반 등등. <clears throat> 어, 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어, 대학은 학기는 기준으로 보통 우리가 십육 주가 개설을 하고 있는 것은 뭐 조금 특별한 경우 외에는 보통 한 학기는 십 주는 기준으로 어, 네, 보통은 하루가 세, 네 시간씩 수업을 운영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결론은 말씀을 드리면 한국어 교육이 급격히 확대되기 시작하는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 올림픽을 계기로 국가 경제, 어, 경제력 향상, 나아가 여러 국가와 수교 해외 교포의 증가는 기인하는 거예요. 이거는 음, 이것은 바로 한국어 교육이 급격히 확대되는 어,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어, 계기 아니면 어, 급격화 확대하게 되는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천 년대부터 외국인 근로자의 어, 좀 이렇게 많이 들어와서 결혼 이민자, 유학생은 많이 증가는 되어서 한국어 교육이 조금 더 어, 이거 새로운 학습자층이 어, 다양해지는 거고 음, 지금에서 북한 이탈 주민자, 중도 입국 자녀, 또 새로운 한국어 학습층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뭐 국내 대학 부설 한국어 교육기관, 뭐 사설 한국어 교육기관, 정부기관, 산하 기업체 내 한국어 교육기관, 해외, 뭐 중고등학교 시민단체, 해외 사설 교육기관, 한국 학교, 다양한 그 한국어 교육기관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이게 중요합니다. 한국어 교육 과정이란 전체적인 방향성을 선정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선정한 후 학습 내용 선정, 교수 학습 방법 제시, 실제 교육과 그 결과를 다른 평가 등을 포함하는 개념이다. 그래서 음, 우리는 다양성을 인정을 하되 좀 기준점과 표준이 될 수 있는 표준적 한국어 교육 과정도 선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여, 여기까지 음, 저는 일 주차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수고 많았습니다.